붓고 물 넣고 끓이면 끝! 아침밥 노롱지 한 그릇 뜨끈뜨끈! 굶지 않는 아침! 속 든든한 아침! 김선의 오병여 노롱지 백인분 옛날 가마솥 노롱지 그맛 그대로! 국내산 쌀만 100% 제대로! 김선의 노롱지 장인의 특허받은 제조공법 적용 해석 인증 설비! 꽝 눌러 소분을 바삭바삭! 고소함이 가득! 힘들게 집에서 만들지 마세요! 간편하게 뜯어! 사버리면 오케이! 고소하고 맛있는 노롱지한 그릇이! 자판기 커피 한잔 가격! 400원 꼴 400원에 한 끼를 든든하게! 맛있게! 밥 보나 칩! 밥 차리느라 고생! 노! 사버리면 뚝다! 맛있는 노롱지 밥상! 사 분이면 밤늦게 온 남편 밥상. 사 분이면 출출할 때 간식으로 오케이 도롱지 탕수육, 도롱지 백수, 도롱지 라면, 도롱지 야채죽까지 다양하게 활용 만점. 전기밥도 쓰니까 따로 누룽지 눌러먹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속 포장되어 있으니까 끓여먹기도 편하고 너무 맛있고 편한 것 같아요. 갭살 백미, 현미, 보리, 매밀매일색다르게 무려 약 100인분, 어마어마한 구성, 가격 폭탄 39,800원, 잠깐, 주문 고객 1,000원, 누룽지, 두롱지 미숫가루 누룽지차. 무농약 누룽지 스낵까지 더으로 왕창왕창! 받아서 드셔보시고 불만족시 100% 전액 환불! 어르신들 아침 식사로 누룽지 한 그릇! 바쁜 직장인들 아침 식사! 청소년 어린이 아침 식사! 철출한 저녁 야식! 배고플 때 밥이 더욱 떨어졌을 때도 누룽지 한 그릇이면 단박의 해결! 누룽지 한 끼! 한돈 400원 꼴! 초! 대박가에 빨리 주문하세요! 아, 구수하고 정물 맛있다. 음! 저렴한데 맛있다. 음, 아침 식사로 딱이네. 첫째, 아침 봄치 말고 누룽지 한 그릇! 바쁜 아침, 굶는 아침은 잊으세요. 속을 든든하게! 한사분이면고소한 누룽지 한 그릇! 엄마도 편하고 가족들도 즐겁고 김선혜 장인의 누룽지 제조 노하우 특허 제조 공법으로 만들어 더 고소하게 오직 100% 국내산 쌀만 사용 믿을 수 있는 김선혜 오병이어 누룽지 둘째, 다양하게 즐기는 누룽지 누룽지의 변신은 무지 누룽지 강수육 누룽지 백수 두롱치라면, 두롱치 야채죽 두롱치 카나페 두롱치 국밥까지 39,800원에 한 세트 10인분만 구매해 두면 두부 두부 두롱치 요리 다양하게 즐기는 기회. 아침에 밥 대신에 두롱지한 그릇이면 늘어나고 속도 빨면서. 와, 고박 너무 잘 먹고 있어요. 셋째, 누룽지 한 그릇에 한돈 400원 꼴백미견미 보리. 매일매일 색다르기. 무려 백인분. 어마어마한 구성. 가격 폭탄 39,800원. 고소하고 맛있는 누룽지 한 그릇이. 자판기 커피 한잔 가격 400원 꼴 400원에 한 끼를 든든하게. 맛있게. 특별 상품. 커피 졸이고, 노롱지처럼, 고소한 송룡처럼, 건강도 챙기고, 추운 겨울, 으슬으슬함도 싹! 노롱지 스낵은 갖고 다니면서, 어디 서나, 바삭바삭 즐겨보세요! 속이 슉인데? 응? 야, 이거 봐. 다 아, 정말 맛있는데. 옛날 밤마솥에눌리던 노롱지. 한국인의 전통 음식, 노롱지를 간편하게! 아침마다 굶고 다니는 직장인들 간편식 속 불편해하시는 시골 부모님께 선물용 공부하는 자녀 간식으로 오케이 회식 찾은 남편의 아침식사로 주부들의 간편 다이어트식으로도 햅쌀, 백미, 견미, 보리 매일매일 색다르게 무료약백0인분 어마어마한 구성 가격 폭탄 39,800원 잠깐! 주문 고객 천원! 누룽지 미스카루! 누룽지 차! 무농약 누룽지 스낵까지 더불어 왕창왕창! 받아서 드셔보시고, 불만족시 100% 전액 환불! 어르신들 아침 식사로! 누룽지 한 그릇! 바쁜 직장인들 아침 식사! 청소년 어린이 아침 식사! 출출한 저녁 야식! 배고플 때 밥이 또 떨어졌을 때도 누룽지 한그릇시면 단박에 해결 누룽지 한끼 한돈 400원꼴 초 대박가에 빨리 주문하세요